네, 저는 네 작품 정말 다 KBS에서만 하게 됐는데요. 그렇게 제가 고르는 건 아니고요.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 공교롭게도 KBS에서 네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. 근데 그만큼 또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네, 또 이번 드라마를 임하는 각오는 워낙에 다른 새 선배님들께서 많이 또 도와주시고 계시고 제 캐릭터도 처음 맡아보는 역할이라서 제가 또 흥미도 엄청나게 지금 있고요. 그래서 물론 다른 드라마에서도 열심히 했지만 이번에는 또 제일 막내기도 하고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해서 기존에 보여드렸던 모습과 조금 다른 도도한 역할을 제대로 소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신디 캐릭터를 생각할 때 이제 선배 가수님들도 처음 생각을 많이 했는데 사실 10년차 아이돌 가수라고 하면 그렇게 저랑 또 많이 먼 선배님들보단 제 친구들이 대부분 다 그렇고 제가 지금 겪고 있는 상황도 비슷하고 그래서 그냥 제 주변 친구들을 좀 많이 캐릭터를 잡는데 좀 많이 도움을 받은 것 같아요. 되게 스타일리시한 친구들도 많고 또 예쁜 친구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뭘 입으면 예쁜가 이런 것도 좀 많이 도움을 받았고요. 또 제가 2년 후에 모습이 좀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서 저 평소의 모습도 많이 좀 갖다가 쓴 것 같습니다. 네. 또 드림하이 이후에 오랜만에 김수현 씨랑 다시 연기를 하게 돼서 되게 많이 도움을 주고 있어요. 그래서 감사합니다. 네.
네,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